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그리스도인이 꼭 알아야 할 기본진리 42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그리스도의 위격과 사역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복음서의 증거들 관련하여 부활, 승천, 메시아, 인자까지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자의식과 주장 중에서 하나님의 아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신약시대 헬라어 문화권에서 이 칭호는 통치자와 황제, 기적을 행하는 자에게 사용되었습니다. 구약에서는 세 가지로 이스라엘 백성, 왕들, 왕에 관한 시편에서 메시아를 지칭할 때 각각 사용되었습니다. 신약에서 이 칭호는 메시아와 연결됩니다. 이 모든 용례에서 나타나는 공통점은 하나님의 선택과 그에 대한 응답으로 요구되는 인간의 순종입니다. 이 칭호는 예수님의 세례를 받거나 시험 받을 때 사용되었으며 예수님이 이 칭호를 주장하신 상황은 보통 기적을 행하시는 때가 아니라 사명에 대한 순종, 특히 고난과 관련이 있습니다. 신약에서 이 칭호가 언급된 세 곳이 특히 중요한데 첫 번째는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9절에 나오는 포도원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소작인들에게 거부당한 주인의 종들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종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 주인은 하나님, 소작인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뜻합니다. 이 생생하고 강력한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에서 포도원 주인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사랑하는 독자를 보냅니다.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그러나 그가 포도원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소작인들이 들고 일어나 아들을 죽입니다. 문맥상 이 비유의 모든 내용은 예수님이 만들어낸 것입니다라고 에반스는 말합니다. 둘째, 마태복음 11장 27절을 보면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외에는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고 주장하십니다.
본문 비평의 결과에 따르면 이는 복음서 전통에서 매우 초기의 말씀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스스로 하나님의 독생자, 인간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최고의 계시라는 자의식을 지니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셋째, 마가복음 13장 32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역사의 마지막 때를 알지 못한다고 언급하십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 말씀의 진실성은 아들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으로 확증됩니다. 부족함은 진실성을 보증한다라고 빈센트 테일러는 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주어진 지상에서의 사명에 순종하는 범위 내에서 성부와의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칭호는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분명히 암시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이런 칭호를 사용하는 것을 신성모독으로 이해했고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지칭할 때 자주 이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순종하는 삶과 성부와의 특별한 관계를 표현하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그분이 지닌 신성을 특별하게 함축하는 표현입니다. 주라는 호칭은 신약시대에 일반적으로 주인 또는 소유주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으며 신들을 지칭하는 일반적 명칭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황제에게 사용될 경우에는 그의 정치적 권력이나 신성함을 의미했습니다. 때로 유대 랍비들에게도 높은 존경의 표시로 사용하기도 했지만 주의 주된 용례는 너무나 거룩해서 직접 부를 수 없다고 생각했던 하나님의 이름 대신이었습니다. 따라서 주를 나타낸 헬라어 퀴리오스는 70인역에서 YHWH를 번역하는 데 사용되었고 부활 이후에는 높임 받으시고 통치하시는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용어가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만유의 주, 만주의 주이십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칭호는 왕과 비슷한 의미를 갖습니다. 신약도 주를 언급하는 시편 110편 1절을 자주 인용하는데 여기서 이 칭호는 전능하고 존귀하게 된 자를 뜻하는 그리스도의 신성을 단언하는 표현입니다. 간접적 주장. 앞에 칭호들에 담긴 예수님과 하나님의 깊은 관련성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동이 드러내는 수많은 암묵적 주장에도 나타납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한 선포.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분의 사상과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비록 미래에 완성된다 해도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설교와 사역, 그리고 사역의 정점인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미 도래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오래전 약속된 하나님의 통치가 도래했고, 인류는 예수님의 인격과 행동을 통해 세상을 향한 창조주의 목적에 다다를 결정적 전환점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인격이 지닌 신적 함의를 결코 오해할 수 없습니다. 즉, 왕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습니다. 나를 따르라는 부름. 철저한 급진성의 측면에서 예수님의 부름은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부름과 동일합니다. 그것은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는 부름일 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그분께 자신을 완전히 바치라는 요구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사역의 핵심에 의도적으로 자신을 두고 계시다는 점은 결코 놓치기 힘든 사실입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전적으로 완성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인격과 사명에 의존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어떻게 응답하느냐에 따라 마지막 날의 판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의 1차적 반응은 그 권위에 놀라 소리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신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이런 일들은 그분이 유대 율법을 다룰 때 가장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신적 근원을 주장하시면서도 예를 들어 마가복음 10장 1절에 12절에서 모세 이혼 규정을 다룰 때처럼 율법을 자유롭게 해석하고 문자적 뜻 이면에 담긴 내적 의미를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바리새인이나 구약의 예언자들도 갖지 못했던 율법에 대한 권위를 가지신 분으로 보입니다라고 워더링턴은 말합니다. 동일한 의미를 가진 최고 권위는 예수님이 사용하신 특징적 표현들 중 하나인 진실로 진실로에서 나타납니다.
너에게 진실로 말하노니 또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로 흔히 번역되는 성경 구절은 예수님이 모든 인간의 견해에 비해 자신의 신적 진리가 우월하며 자신의 진리가 과거 시대의 신적 계시와 완전하게 조화될 수 있다고 인식하셨음을 보여줍니다. 거룩한 전통을 상대화하는 예수님의 이런 태도는 오늘날까지 유대교 학자들을 분개하게 만듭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자신의 이름으로 말하는 자의 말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라는 예수님의 말 자체는 유대교가 이교도를 영원히 배척할 수밖에 없는 충분한 이유가 된다라고 아하드 하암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특별한 권위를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는 그분이 귀신을 쫓아냈다는 점입니다. 비록 축귀 사역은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될 수 있겠지만 그것이 그분 사역의 두드러진 특징이라는 점에는 많은 사람이 동의합니다. 특히 1세기에 예수님을 비난했던 사람들도 그것이 실제 사건이라는 점을 부인하기보다는 그 사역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온 것인지를 질문했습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이런 비난은 곧장 예수님의 신적 지혜와 온전한 의에 부딪혀 산산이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죄 용서, 예수님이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자 듣고 있던 이들의 마음속에 반발심이 생겨났습니다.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사실 이 반응에 반영된 신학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정의상 죄는 오로지 두 당사자, 즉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문제인데 예수님은 이 관계 속에 끼어들어 자신이 인자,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있을 하나님 심판의 도구이며 땅에서 죄를 사할 하나님의 권세를 지녔음을 주장하십니다. 그분은 선을 이루기 위한 십자가의 여정에서도 이 운명을 주장하게 될 것이었는데 그것은 그 중풍병자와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 이루어진 단 한 번의 충분하고 전면적인 희생제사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도 이 주장은 온갖 문제를 가진 다양한 죄인들을 환대하고 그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시는 사역을 통해 실현되었습니다. 이런 사역 가운데서 예수님이 성부와의 존재적 하나됨을 의식했다는 명백한 사실을 우리는 결코 오해하거나 축소해서는 안 됩니다. 기적. 예수님은 일생 동안 질병과 자연, 심지어 죽음에 대해 압도적 능력을 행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이 사실에 대해 이의를 제기해 왔다는 점은 그리 놀랄 일이 아닙니다. 과학적 세계관을 가진 근대 이후의 많은 사람들은 기적을 터무니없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들은 기적을 진지하게 고려하지 않고 복음서 저자들과 초대교회의 창조적 상상력의 산물로 치부하거나 자연주의적 설명, 예를 들어 일부 치유 기적의 정신, 신체적 요인에 대한 설명이 가능한 소수의 기적만을 인정합니다. 이런 접근 방식은 엄밀한 의미에서 비과학적인데, 왜냐하면 그것은 발생 가능한 일에 대한 입증되지 않은 가정에 기초하기 때문입니다. 전능한 창조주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기독교적 전제를 놓고 생각할 때 기적은 가능할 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신약은 단순히 기적에 근거한 신앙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기적은 예수님의 신성의 증거로 제시될 수도 있지만 그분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그 특징을 보여주는 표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복음서의 증거들은 다음과 같은 윌리엄 템플의 주장이 매우 타당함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그 존재를 확실하게 증명할 수 있는 예수님은 너무나 엄청난 주장을 하셨던 거대한 인물이었다. 이런 주장들과 그 이면에 깔린 혁명적 자의식은 불신앙의 길에 대한 중요한 걸림돌로 작용합니다. 이 내용들을 언급하는 본문들의 진정성과 예수님이 당대 사람들과 2000년 이후의 시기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의식에 끼치는 도덕적 영향을 보면 단순히 인간적 기분으로는 적절하게 설명할 수 없는 예수님 인격의 여러 차원이 제시됩니다. 결론을 내리기 전에 마지막 두 가지 증거를 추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부활승천에 이어서 메시아와 인자, 하나님의 아들 주, 그리고 기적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